아야, 가만 있어봐.
왜?
가만히 있어봐 좀. 야, 내가 고무줄 내가 잡을게.
싫어 임마.
아야, 내가 한 번만 잡을게.
아, 싫어. 빨리 해, 빨리.
아, 내가 한 번만 잡을게. 와, 신난다.
야, 얼굴 높이.
얼굴 높이. 얼굴에 이렇게 갖다 대. 아, 여기다 이마에다 이렇게 갖다 얼굴에다 갖다 대야지.
아, 알았어.
아이, 나 싫어. 공부할래.
내가 재밌는 얘기 해줄게. 내가 오늘은 너희들을 완전히 웃음의 도가니로 몰아넣을 거야. 옛날에 어떤 팔십 먹은 할아버지가 있었는데 자식들을 다 키우고서 옆집에 있는 할머니한테 새장가를 가고 싶은 거야.
응.
그런데 자식들한테 창피하잖아. 그래서 말을 못하고 있다가 이런 거야. 얘야, 요즘엔 밤에 등이 가려워서 혼자 못 자겠어요. 그랬더니 이 눈치 없는 아들이 밖에 나가더니 등글개를 사갖고 오는 거야. 그래갖고 이번에는 할아버지가 얘야, 요즘엔 내가 추워서 혼자 못 자겠어요. 그랬더니 이 눈치 없는 아들이 이번엔 전기장판을 사갖고 온 거야. 아유, 그래서 근데 며칠 있다가 손자가 장가를 가게 됐어요. 그래갖고 할아버지한테 할아버님, 저 이번에 장가를 가게 됐습니다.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화를 팍 내면서 장가 뭐하러 가? 등글개하고 전기장판만 있으면 되지! 야, 내가 너희들을 완전히 웃음의 도가니로 넣었지?
와, 야야야야. 너무너무나 웃긴다. 야, 나는 정말 도가니 확 빠졌어. 야, 너 그 얘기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마라. 어? 내가 얘기할 거니까 너. 알았지?
야야야야, 왜 그래?
선생님, 제가 말이에요, 오늘 선생님을 완전히 도가니탕에 빠뜨려 버릴게요.
만 나를 무슨 도가니탕에 빠뜨려 니가?
아니, 하여튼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 뭐야, 얘기해봐, 얘기해봐, 뭐야? 어.
옛날에요, 팔십 먹은 할아버지가 살았대요.
어.
맞지? <clears throat> 선생님 맞대요.
그래, 얘기를 해, 얘기를 해봐, 얘기를.
그런데요, 옆집에 사는 할머니가요, 새장가를 갔대요.
응.
그래가지고요, 할아버지가요, 등글기한테요, 아들을 사줬대요. 그랬더니 이번에는요, 등글기가요, 전기장판을 사오더래요. 그런데요, 손자가요, 옆집 그 할머니하고 장가를 갔대요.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막 화를 내면서 장가는 뭐하러 가지? 등글기하고 전기장판이랑 결혼하잖아! 이랬더니
야야야야. 마 무슨 마 장판하고 임마 전기장판하고 등기가 결혼을 해 임마. 무슨 얘기야 그게?
아이고, 이상하다. 이럴 적에 완전히 도가니탕에 빠지던데.
들어 임마.
어, 알았어, 알았어. 등 긁어, 등 긁어.
아 무슨 등을 긁어 임마 내가. 넌 또 왜 그래? 넌 또 왜 그래? 뭐야 또?
등 긁개가 불쌍해요.
한 둥글게가 또 왜 불쌍해 갑자기?
오죽하면 배는 한 번도 못 긁고 등만 긁는데요, 그래.
아 배는 소리 있으니까 긁는 거 아니야? 에휴. 자, 어, 반장.
네.
인사.
네. 차렷!
네. 네. 저기 안 하는 애들은 뭐냐? 안 하는 애들은?
아, 좀 잘해봐. 차렷 경례 두 마디 뜰렁하는데 말이야. 좀 잘 따라해봐, 반장 말을. 잘해, 알았지?
잘해줘라 좀.
차렷! 경례!
예. 그저 인사는 꼭 받아서 맛이에요. 그 받으니까 참 좋구만 기분이. 어? 자, 아, 우선 여러분에게 새 친구를 소개하겠어요. 저 외국에서 쭉 공부하다가 저 전학 오는 어? 저 우리 배동성 학생이에요. 예, 저, 저 인사 한번 해.
어, 안녕 my friend. 어, 내 name은 배동성이에요. How do you do? I'm fine. 어, 오늘 또 이 school에서 이 여러분과 스타하게 된 거 매우 very very happy해요. 어, 잘 부탁해요. Thank you. 우리 we are the world. We are the children. 어. 야, 없다. 내 자리 어디냐?
내, 내 차례 요키야.
아, 그래? 고맙다.
시끄러! 그 외국물 좀 먹었다고 말이야. 그 혀꾸라지 소리하고 왜 영어 섞어 쓰고 그런 사람들 저 정신 차려야 돼요. 우리는 어디에 있든지 간에 이 민족 주체성을 갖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알았어요? Oh yeah! 자, 아, 지난번에 말이죠. 이 선생님이 앙케이트를 조사했는데 이 앙케이트 결과가 너무 엉망으로 나와가지고 내가 위에 보고를 못하겠어요. 에? 아니, 밤에 잠잘 때 부모님이 부부싸움을 하면 어떡하겠느냐. 이 앙케이트를, 이 대답이 이게 뭡니까 이게? 에? 아니, 부모가 부부싸움 하는데 김종국! 예. 끝까지 숨도 안 쉬고 자는 척한다. 가로 열고 한 대라도 끼어들다가 맞으면 나만 손해다 임마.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 자식이 태도가? 언년이! 네? 파출소에 신고한다? 아니 부모님이 부부싸움하는 거 갖고 파출소. 수일이!
예!
일어나봐 임마 너!
예!
뭐야 이게? 뭐? 조용히 앉혀놓고 이혼을 권해본다? 너게 말이 되는 소리야 이게 지금?
법적으로 해결할.
오서방! 오서방 너 일어나봐. 이게 뭐야 너 이게? 누구 편을 들어야 더 나한테 이익인지 주판 튕겨본다? 뭘 주판을 튕겨 임마 거기다 대고. 맹구!
이게 뭐야 너? 어? 동네 사람들한테 표 팔고 구경시킨다? 마 무슨 격투기냐 격투기야 이게? 어이구 정말. 앉아! 에휴, 저, 저 부부싸움 하는 거는요 다 여러분이 공부 잘 안 하고 저 속세니까 부모님들이 속상하니까 부부싸움 하는 거예요. 부모님이 얼마나 속이 상하면 부부싸움을 할까? 누워서 가만히 내가 더 효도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는 그런 학생이 되세요.
네. 네.
자, 오늘은 말이죠, 아, 공부로는 종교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종교. 이 종교라고 하는 것은 인간을 초월한 어떤 전지전능한 어떤 절대자를 우리가 숭배함으로 해서 어떤 구원을 얻고자 하는 것을 바로 우리가 종교라고 합니다. 우리 인간은 아무리 잘난 척해도 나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한치 앞을 내다 못 보는 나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종교를 갖게 되는 거예요. 종교라고 하는 것은 세계의 삼 대 종교가 있습니다. 세계의 삼 대 종교는 제일 첫 번째 기독교요, 두 번째는 불교, 또 세 번째는 뭔지 아는 사람? 그래, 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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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해. 그래, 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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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해. 너해. 그래, 알았어. 세계의 삼 대 종교 얘기해봐.
네, 세계 삼 대 종교.
그렇지.
기독교.
그렇지.
불교.
그렇지.
잠수교.
잠수교가 왜 나와 거기? 어휴, 저 모르면 좀 손 좀 들지 마 넌. 이슬람교에 이슬람교 알았습니까?
네.
예. 예. 그래가지고 이 저 기독교는 이제 두 가지로 천주교하고 장로교로 이게 우리가 나누는데, 이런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을 천주교에서는 우리가 신부님이라고 그러고, 그다음 장로교 쪽에서는 목사님이라고 그러고, 그리고 이 불교는 스님들이 이런 종교 활동을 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스님의, 스님의 특징은 전부 다 이 머리를 삭발을 하셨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 속세하고 연을 끊고 마음을 비운다 이런 뜻으로 머리를 삭발하시는 건데, 유명한 스님으로는 원효대사가 있고 사명대사, 우리나라가 어려울 때 나라를 구한 호국 스님들입니다. 아주 훌륭하신 분들이에요. 예? 그 밖에 또 훌륭한 스님이 있습니다. 누군지 아는 사람? 그래, 너 해, 너 해, 그래, 너 해, 너 해, 너 해, 너 해. 얘기해. 스님, 훌륭한 스님들.
원효대사.
그래.
사명대사.
그건 내가 얘기했잖아, 얘기했잖아. 머리를 삭발하신 분 스님들 얘기해봐 또.
예, 그리고요.
어?
조춘대사요.
에이, 나 거기 조춘대사. 앉아! 머리만 깎으면 다 스님이야 임마? 아이고 정말 저거.
자, 그래서 이 스님들이 사실 저 속세를 떠나서 보통 산속에 있는 이 산사에서 도를 닦습니다. 왜 그러냐? 해탈의 경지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분들이 도를 닦는다 이런 얘기예요. 이 해탈이 뭔지 아는 사람? 어.
해탈이라는 것은 이 헤비메탈의 이 약자로서 이 헤비메탈의 큰 인물이 누구냐 하면 이제 최윤희 씨하고 얼마 전에 결혼한 유형상, 유현상 씨인데 그 이제 노래를 띵 여자여 띵 여자여 띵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게 헤비메탈. 어이구.
나는 노랬잖아.
그래 왜 안 한다? 왜 손?
왜 시켜 왜 시켜?
누가 시켰어? 네가 손 들었지?
내가 왜 했을까?
선생님! 선생님!
그냥 얘기해.
선생님! 해탈도 모르는 학생, 무서운 학생, 나쁜 학생, 무서운 악마 같은.
뭐 얘기해, 얘기해, 그냥 얘기해.
야야! 똑바로 들어봐봐. 어떻게 학생이 돼서 해탈도 몰라? 해탈이라는 거는 스님이 도를 닦아서 어떤 이치를 깨닫고 인간의 탈을 전부 벗어 던지고 어떤 경지에 달하는 걸 얘기하는 거 아니야? 어?
나 좀 배워요.
그렇기 때문에 도를 많이 닦은 스님일수록 나중에 열반에 드셨을 적에 몸에서 사리가 나와요.
어,
석가모니 같은 분은 사리가 벌써 몇 가마씩 나왔어요.
그렇지.
예. 그 우리가 아직 도를 안 닦은 사람들은 음식점에 가서 곱창전골, 낙지전골, 또 냉면 시킬 때 사리를 추가시키는 거야. 이건 별도로 돈을 받아요, 사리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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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래서 팔백 원. 예?
잘 나가다가 임마 요금 별도가 왜 나오니? 살이 그 살이하고 그 살이하고 좀 똑같은 살이야? 어?
아닌가요?
아이, 들어가, 들어가 임마.
나쁜 사리, 무서운 사리.
자, 어, 이 종교가요 우리나라에 이제 들어온 시기가 있습니다. 고구려 소수림왕 때 이 불교가 우리나라에 처음 이제 전해지고, 그리고 이 기독교는요, 이 조선 말 대원군께서 쇄국정책을 필 한참 봉건정의 시대에 이 천주교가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옵니다. 많은 박해를 당합니다. 그 당시 그 봉건 세력들이 그 많은 그 종교를 갖다가 전파하려고 하는 이 많은 신부님들 이런 분들을 탄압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김대건 신부 같은 분들이 그 봉건 세력에게 처형을 당해서 그 당시에 목숨을 잃고 죽는 거예요. 어서 와! 야, 김대건 신부를 누가 죽였다고 그랬어?
거봐요, 안 죽였대잖아요. 왜 그래, 선생님 그런 눈으로 보지 마세요 정말. 아 분해, 아 분해 미치겠다.
야, 오서방, 너 어쩌다가 사람을 죽였어? 어? 아이, 너 어떡하려고 그러니? 야, 내가 변호사 살 테니까 너 그동안 묵비권 행사하고 있어라. 어?
앉아 임마! 아유, 둘 다 똑같은 길에 앉아가지고 아이고. 조용히 해. 어, 그래서 말이죠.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은 이 저 삼 대 종교, 이런 종교 말고도 또 각 나라, 각 민족마다 종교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인도의 힌두교라는 것도 있고 우리 이제 천도교도 있고 많은 종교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큰 종교만 있는 게 아니라 무슨 저 계룡산 같은 데 가면 크고 작은 종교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헌법에 종교의 자유가 보장되는 나라이기 때문에 아무 종교나 믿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저 특이한 종교 믿고 있는 사람 있으면 얘기를 한번 해보겠는데 누가 발표해볼 사람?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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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야, 너, 너, 너. 얘기해, 얘기해. 너 무슨 종교 믿고 있는데 그래?
예, 저는요 울라말라 깽이교요.
어? 우라말라깽이교?
예, 울라말라 깽이교, 울라말라 깽이교, 울라말라 깽이교, 울라말라 깽이교, 울라말라 깽이교.
그건 무슨 교냐? 야야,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예, 악마 앞에서는요 우리들은 이렇게 주문을 외우고 있어요. 울라말라 깽이교, 울라말라 깽이교, 울라말라 깽이교.
야야야. 야, 튀어, 마 튀어. 아이, 내가 그럼 악마야? 아니 그럼 너 이거 우랑말라깽이교 그거는 저 교리가 뭐야?
예, 정의를 위해 싸우자예요.
어, 그럼 교주가 누구야?
아, 그건 밝힐 수가 없죠.
교주가 누구야? 얘기를 해.
아, 우리 교주님이 말하지 말라 그랬단 말이에요.
얘기 안 해.
아, 얘기하지 말라 그랬는데.
교주 이름 누구야? 얘기해봐.
얘기하지 말라 그랬는데.
얘기해봐 빨리. 뭐야? 앉아, 앉아. 자, 이제부터 아무도 한마디도 얘기하지 마. 수업할 거야. 자, 이 종교라고 하는 것이 아, 우리나라 삼 대 종교가 이제 기독교, 불교, 어, 이슬람교. 이 교가 어떻게 탄생을 했느냐? 우리가 이 예를 들어 수업만 들어가려고 그러면 자냐 이거? 자냐? 자냐? 정말 진정한 제자가 매렵다. 아.